내 옛날 유튜브를 찾음.
안녕하세요. 토미미 카라멜 콜라치의 토미예요.
우리 집 이름이 소미미 카라멜 플라츠였음.
그래가지고 짜잔, 이제 저 핸드폰 생겼어요. 그래가지고 만화도 갖고 있고 만화도 볼 수 있고 게임도 할 수 있고 카톡도 할 수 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어요. 저거 배터리 없어서 충전하고 있어요. 한번 백 퍼센트 한번 볼게요. <laughs> 백 퍼센트 예!
정말 순수했음. 그리고 약간의 관종끼를 볼 수 있음.
친구들, 제가 몇 살인지 알아요? 이거 여덟 살이에요.
이때 다섯 살인데 언니야 하고 싶었나 봄 구라침.
제가 핸드폰을 샀어요.
상어 아니고 옛날 아빠 폰 물려받은 건데 또 또 구라침.
아이고, 이렇게 와! 깼다!
지금 목소리는 토르인데 이때 목소리는 쏘카와이 했음.
꾹꾹꾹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 예!
개 뜬금없음.
와!
켜진다고 좋아함.
나와. 나온지 한번 나왔다.
가족 사진이니 궁금해하지 마셈.
이건 이모랑 엄마랑 막내모랑 아빠랑 찍었어요.
삼 분 동안 아무 말도 안 해서 배속함 케케.
여기다. 좀만 기다려요. 거울이요.
동영상도 찍을 수 있다는 걸 소개해주나 봄. 근데 소개가 일 초 컷. 드디어 카메라 앵글에 나타남.
정말 힘들어요. 지금 맞아, 이것도 가능해요. 근데 친구들 기다렸어요. 저가 바로 왔는데 아직 이 배터리예요. <laughs> 자기 배터리 아니고 게임입니다.
저 게임 정말 좋아했음.
게임 게임. 안녕. 아니, 친구들한테 줄까? 그게 아니고 제가 게임을 할 거예요.
지금 내가 이해력이 딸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음.
네, 저번 게임 할 엄마!
하얀 고양이는 여자, 갈색 고양이는 남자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음. 그래서 난 맨날 저 하양이만 씀. 정말 익숙한 게임 소리. 야, 아.
음, 안 돼. 죽었으니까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다음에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그냥 게임만 하다 끝남 캐캐캐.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구독 구독. 예.
정말 귀엽다. 아.